요즘은 식당에 가거나 집에서 요리해 먹기보다는 몇 번의 터치로 손쉽게 배달 음식을 주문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만약 배달이 너무 폭주해서 배달원이나 오토바이가 부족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식당 사장님은 초조해지고 주문한 사람도 기다리다 지치거나 심하면 주문을 취소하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만약 이런 상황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차원이라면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북쪽으로는 막혀있고 나머지 삼면은 바다기 때문에 섬나라와 같은 모습이에요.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결코 유리하지 않은데요. 하지만 현재 우리나라는 지정학적 불리함을 딛고 GDP 세계 10위의 경제 규모를 가진 수출 강국이에요. 만약 우리나라를 식당에 비유한다면 맛있게 만든 음식을 세계 곳곳에 배달해야 하는 구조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도 배달원과 오토바이가 없다면 식당이 이렇게 번창할 수 있었을까요? 수출 과정에서 배달원과 오토바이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물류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물류는 바로 해상물류예요. 바로 이 해상물류의 시작과 끝에는 항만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똑똑한 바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번창할 수 있게 된 항만 개발의 역사와 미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1945년 일제강점기를 지나 광복을 맞이한 한반도. 수출입 산업이라 할 만한 것도 변변치 않던 당시의 항만은 정말 보잘것없었는데요. 당시의 국가 전체의 하역 능력은 약 1,500만 톤 수준, 그중 남한은 약 1,000만 톤에도 미치지 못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전체 항만의 하역 능력이 약 12억 톤 수준인 것을 고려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광복과 6.25 전쟁을 거쳐 1960년대 들어 우리나라는 제조업 등 2차 산업 육성과 수출 지향형 경제 성장을 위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추진했어요. 이렇게 경제가 성장하는 데 있어 함께 필요한 도로, 항만, 철도 등 인프라 구축에도 주력했는데요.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동안에는 울산항, 진해항, 묵호항이 완공되었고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는 수도권을 배후 지역으로 하는 인천항 제2선거가 세계은행의 차관 지원으로 착공되고 포항신항도 공사에 들어갔어요. 그 결과 해운 항만 분야가 급성장하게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가 1차 산업인 농어업에서 2차 산업인 제조업으로 급격하게 변화함에 따른 결과였어요. 1970년대에서 80년대는 그야말로 급격한 경제성장과 수출의 시대였는데요. 경제성장의 속도만큼 화물을 처리할 수 있는 컨테이너 항만 건설이 시급했지만 당시 우리나라의 재정 여건으로는 건설 자금 마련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부는 어쩔 수 없이 국제기구에서 다시 차관을 빌려오기로 결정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부산항, 인천항의 컨테이너 항만은 당시 국제기구 차관 자금을 빌려와 건설된 곳들이에요. 전문가들은 컨테이너 항만들 덕분에 신속하고 원활한 수출입이 가능해지면서 빠르게 성장하던 우리 경제를 잘 뒷받침할 수 있었다고 얘기해요. 1990년대 이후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 되면서 화물량이 크게 증가했지만 당시 상하이, 선전 등 중국의 주요 항만은 대형선 입항이 가능한 시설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면서 상당량의 화물이 부산항을 거쳐 환적되었다고 해요. 한편 1995년 발생한 고베 대지진으로 수년간 고베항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면서 당시 세계 5위 고베항 물동량이 대거 부산항으로 이전돼 부산항 등의 환적 화물이 무려 연평균 37.4%의 놀라운 증가율을 보이게 되어 주변 국가 상황으로 인해 부산항이 동북아 허브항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셈입니다. 이후 고베항의 인프라는 복구되었지만 이미 부산항으로 바꿔버린 정기항로와 환적 시스템을 바꿀 수 없어 결국 고베항은 허브항만 경쟁에서 밀려나게 되어 이렇게 우리나라 경제성장 등에 따라 급속도로 늘어나는 화물 처리를 위해 광양항, 부산신항, 평택당진항 등에도 대형 신항만이 건설되었는데요. 이쯤 되면 항만은 그동안 우리나라가 이룩한 기적 같은 성장을 뒷받침한 핵심 인프라이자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2019년 기준 현재 부산항 신항은 지난해 컨테이너 물동량 기준 세계 6위, 환적화물 기준 세계 2위 항만으로의 입지를 다지게 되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해수부는 지난 2019년 7월 제2차 신항만 건설 기본 계획을 발표하고 전국 12개 신항만을 개발해 총 119개 선석과 연간 4억 3천만 톤의 화물 처리 시설을 추가로 확보하기로 했는데요. 앞으로의 항만은 현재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항만이 될 전망이에요. 바로 스마트 항만과 친환경 항만으로 조성해 나간다는 전략인데요. 먼저 스마트 항만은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블록체인으로 일컫는 4차 산업혁명 기술과 5G 통신망 등의 정보 기술을 적용한 항만이에요. 이런 똑똑한 스마트 항만은 추후 자율운항 선박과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한 차세대 해상항법 체계인 e-내비게이션과 결합해 스마트 물류 체계를 완성할 예정이에요. 또한 온실가스 배출량 규제로 인해 지속적으로 증가할 친환경 선박의 유치를 위해 항만 내 LNG bunkering 인프라 등을 구축하고 항만 내 신재생 에너지 생산 지원 등 친환경 항만도 개발될 계획이에요. 스마트폰이 나온 지 10여 년밖에 지나지 않은 2020년 현재 전 세계의 대부분이 스마트폰을 쓰고 있는 것처럼 미래의 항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스마트 항만과 친환경 항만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오지 않을까요?
해수부는 언제나 여러분의 질문을 기다립니다. 바다에 대한 궁금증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해수부가 답합니다. 구독과 추천 꾹!